안녕하세요. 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재미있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팁 그리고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은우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요. 최근에 유튜브 스튜디오가 약간 변화가 생겼는데요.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몇 가지 기능들이 어딘가 숨어져 있어서 보이지 않는 경우도 생겼고 기존에는 없었던 기능들이 생긴 것들도 있어서 오늘은 초보 유튜버 분들이 아시면 정말로 도움이 될 것 같은 유튜브 스튜디오의 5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볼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을 해볼까요? 그럼 첫 번째로 알아볼 기능은 유튜브에 올렸던 내 영상에 태그를 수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그라는 것은 일종의 누군가 내 영상을 찾기 위해서 어떤 검색어를 입력을 했을 때 내 영상이 누군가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단어들을 적어주는 것을 태그라고 하거든요. 이 태그의 기능은 정말로 중요해요. 왜냐하면 초보 유튜버 분들은 노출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영상들은 누군가의 검색어를 통해서 내 영상이 노출이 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영상의 제목과 함께 이 태그를 걸어주시는 것이 정말로 핵심인데 이 태그 기능이 언젠가부터 숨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영상을 올릴 때도 이 태그를 까먹고 입력하지 않으신 분들이라거나 아니면 내가 기존에 올렸던 영상에 태그를 수정하고 싶다거나 새로운 단어를 추가하고 싶을 때 이 태그를 수정하는 기능을 꼭 찾아서 고쳐야만 하는데요. 이게 과거에는 찾기가 쉬웠는데 지금은 이 기능이 밑에 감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태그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 보시면 왼쪽에 콘텐츠 아이콘이 있잖아요. 그 콘텐츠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연필 그림이 있는 세부 정보를 누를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 그 세부 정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내가 올렸던 영상에 다양한 것들을 수정할 수 있는 세부 정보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예전에는 여기에 아래쪽에 태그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래쪽에 태그가 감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감춰진 태그가 어디 있냐면 이 세부 정보를 밑으로 내려보시면 맨 아래쪽에 자세히 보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자세히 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그 메뉴가 밑으로 확장이 돼요. 확장된 부분을 보이시면 그 밑에 태그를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곳에다가 태그를 넣으실 수도 있고 기존에 내가 넣었던 태그를 수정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아직까지 이 태그의 위치를 잘 모르셔서 이 태그를 활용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꼭 이 위치를 기억을 해두셨다가 나중에 태그를 수정하는 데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을 다운로드 받거나 혹은 내가 올렸던 썸네일 같은 것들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올린 동영상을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지, 그리고 썸네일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와 같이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 보시면 콘텐츠 아이콘이 있잖아요. 그 콘텐츠 아이콘을 누르면 내가 올렸던 동영상들이 쭉 나오게 되는데, 그 올려진 동영상마다 오른쪽에 점 3개가 찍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 점 3개를 클릭하시면 그 영상을 공개나 비공개로도 바꿀 수 있고 영상을 삭제할 수도 있고, 그리고 밑에 보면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버튼 중에 오프라인의 저장이라고 생긴 버튼을 누르시면 내 다운로드 폴더에 그 영상이 다운로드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영상을 나중에 다른 곳에 홍보하는 데 활용하셔도 좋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이런 영상을 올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 영상을 네이버 TV에 업로드할 때도 활용하기도 하니까요. 이렇게 다운로드 기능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내가 다른 곳에 영상을 올릴 때 썸네일도 같이 올리고 싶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올렸던 썸네일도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지 아시면 정말로 좋은데, 이 썸네일은 어떻게 다운로드 받냐면 아까처럼 유튜브 스튜디오에 콘텐츠 아이콘을 누르시면 내 동영상들이 쭉 뜨잖아요. 역시나 거기에 연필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세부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 세부 정보를 아래로 내려보시면 내가 올렸던 썸네일에 미리 보기 그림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 이제 내가 올린 그림이 보이시죠? 근데 아이콘이 너무 작은데 그 작은 아이콘 오른쪽에 보시면 같이 점 3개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그 점 3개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화면이 이렇게 크게 뜨거든요. 거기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다음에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고 누르시면 내 컴퓨터에 그 썸네일을 저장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내가 다운로드 받은 썸네일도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기능은 최종 화면을 넣는 기능이에요. 이 기능은 정말로 중요한데, 우리가 동영상을 보다 보면 영상이 끝날 때쯤에 다른 영상들을 보도록 이렇게 썸네일이 추천 링크로 뜨는 경우가 있잖아요. 가끔씩 초보 유튜버 분들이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제가 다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넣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에 있는 최종 화면 기능을 활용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의 최종 화면 기능을 활용하시면 내 영상을 처음 봤던 사람들도 영상이 끝날 때쯤에 내 채널에 있는 다양한 다른 영상들을 그 시청자에게 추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초보 유튜버 분들이 아직 이 최종 화면 기능을 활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이 최종 화면 기능을 활용을 하셔야만 하는데요. 이 최종 화면 기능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냐면 우리가 아까 콘텐츠 버튼을 눌러서 동영상들을 쭉 봤었잖아요. 거기에 연필 그림 아이콘을 누르면 세부 정보를 볼 수 있는데 그 세부 정보의 오른쪽, 이번엔 오른쪽을 조금만 내려보시면 거기에 최종 화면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최종 화면 버튼을 누르시면 내가 올렸던 영상이 끝날 때쯤에 내가 어떤 영상을 최종 화면에 넣을 건지 설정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최대 4가지의 영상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서 요소를 고르신 다음에 내가 동영상을 고를 것인지 아니면 재생 목록을 고를 것인지 상대방에게 추천하는 영상들을 고를 것인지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 있게 되고 재생 목록을 넣을 수도 있고 그곳에 채널 링크를 넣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 최종 화면을 내 입맛에 맞게 잘 선택을 하신다면 내 시청자들이 내 채널에 남아서 다른 영상들도 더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능이니까요. 꼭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알려드릴 기능은 맞춤 설정이라는 기능이에요. 이게 어디에 있냐면 유튜브 스튜디오 첫 화면에 보시면 왼쪽에 아이콘들이 쭉 있거든요. 그 왼쪽에 아이콘들이 있는 거를 차례대로 내려보시다 보면 거기에 이렇게 마법 지팡이처럼 생긴 아이콘이 있거든요. 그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 가지를 설정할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 중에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예고편 기능이에요. 그래서 내 채널을 처음 찾아오신 분들이나 아니면 한 번쯤 찾아왔던 분들이 다시 재방문했을 때 그 사람에게 보여줄 예고편 영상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우리 채널 첫 번째 페이지에 가면 이제 나오는 영상을 예고편이라고 하는데 그 예고편 설정을 여기에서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제가 늘 강조했듯이 나의 유튜브 채널의 첫 페이지를 정말로 잘 꾸미는 것이 중요하다고 과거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예고편뿐만 아니라 그 아래쪽에 다양한 목록들을 잘 정리해 놓으시면 시청자들이 보기에 아, 이 채널은 정말로 볼거리도 다양하고 잘 정리되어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설정하는 기능도 여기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보시면 추천 섹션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내가 원하는 영상들을 잘 정리해서 정돈할 수가 있는데 오른쪽에 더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영상들 중에서 어떤 것들을 시청자들에게 잘 정리해서 보여줄 것인지를 고를 수가 있어요. 제가 제일 많이 활용하는 것이 인기 업로드라는 것인데 그 인기 업로드를 고르시면 내가 올렸던 영상들 중에서 조회수가 가장 높은 영상들 순서대로 자동으로 정리해서 시청자들에게 보여주거든요. 그 기능하고 업로드 항목이라는 게 있는데 내가 올린 모든 영상들을 최근에 올린 순서대로 정리해줘요. 그래서 들부터 과거에 있는 모든 영상들을 볼 수 있는 항목이니까요. 이 항목들을 잘 정리해 놓으시면 내 채널을 처음 방문한 방문자에게 내 채널에 있는 영상들을 잘 소개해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능이니까요. 이 기능도 꼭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튜브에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음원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렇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음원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위치가 있는데, 아까 전에 마법 지팡이처럼 생긴 그 맞춤 설정 버튼 아래에 보시면 오디오 보관함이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그 버튼을 누르시면 우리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음원들이 있는데요. 그 음원들을 다양하게 들어보시고 내가 원하는 음악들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요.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이런 다양한 음원들을 오른쪽 끝에 보시면 다운로드 버튼이 있으니까요. 누르시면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무료 음원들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데요. 본인이 원하는 음원을 잘 찾아서 다운로드를 여러 개 받아 놓으신 다음에 영상마다 알맞은 음악을 선택을 하신 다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스튜디오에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한꺼번에 몰아서 5가지 정도 알아봤는데요. 이런 간단한 기능들조차 초보 유튜버 분들은 모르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있어서 제가 다양한 질문들을 받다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것이 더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초보 유튜버 시절에는 아직 모르는 것도 많고 유튜브에 있는 이런 다양한 기능들도 아직 다 활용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 제가 이런 유튜브의 기능들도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도 종종 갖도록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